코나에 하이브리드가 추가됐지만 가솔린 판매가 줄면서 전체 판매량이 감소하고 있다는데요. 왜 그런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aitent입니다. 현대 코나, 기아 셀토스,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이렇게 다양한 소형 에스유브이가 출시되면서 생애 첫 차를 구매하는 소비자들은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는데요. 삼 파전으로 흘러갈 것 같던 이곳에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현대자동차 코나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월부터 출고가 본격화된 코나 같은 경우에는 불과 이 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사월 들어서 판매량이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월에 출시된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판매량을 상당히 높이면서 코나의 추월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월에 삼천백이십칠 대를 시작으로 삼월에는 가솔린이 삼천칠백오십팔 대, 하이브리드가 구백팔십구 대를 판매해서 사천칠백사십칠 대로 고점을 찍은 뒤에 출시 삼 개월로 접어드는 저번 달 사월 달 같은 경우에는 총 판매량이 사천이십삼 대로 판매량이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모델별 판매량을 분석해보면요. 하이브리드가 천육백오십삼 대까지 오른 반면에 가솔린 모델은 이천삼백칠십 대로 전해 대비 천삼백 대 정도 줄어들었거든요. 코나의 판매량은 형제차라고 할 수 있는 기아의 셀토스의 판매 추이를 보면 심상치가 않습니다. 가솔린 모델로만 운영되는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부분 변경 모델이거든요. 페이스리프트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사월 달에 사천백십구 대를 판매했기 때문에 코나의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을 합친 것보다도 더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고무적인 거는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월 달 대비 삼월 달에 좀 줄어들었는데 사월 달에 다시 반등을 했다는 게 한 가지 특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코나가 이렇게 판매량에 좀 부침을 겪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업계에서는 첨단 사양을 무장한 대신 가격을 높인 이유 때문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마 저희 그 프렌즈분들도 마찬가지고 디자인이 좀 구려서 그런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물론 가격이 높긴 한데 디자인도 좀 구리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좀 판매량이 줄어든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코나 같은 경우는 기본 모델에도 이제 버튼 시동, 스마트키 뭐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긴 한데 가격이 이천 중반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통상 뭐 첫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천만 원 초반대에 형성되는 그런 차들을 좀 많이 원하시거든요. 소비자의 트렌드를 코나가 좀 잘 못 읽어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네요. 원래 코나 하면은 엔트리 모델로 그냥 첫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구매하는 차량인데, 오히려 뭐 삼천만 원 중반이나 뭐 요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하이브리, 하이브리드 모델이 더 가솔린보다 잘 팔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기름값도 많이 오르고 있고 고연비 혜택을 누리려고 하는 약간 중산층에 해당되는 고객층들이 많이 형성되고 있다는 게 코나에는 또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악재가 여기서 끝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월부터 전기차 모델을 이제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가솔린 모델은 시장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마 전기차 아니면 하이브리드 모델, 요런 모델만 요런 도로에서 코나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솔린 모델은 정말 진짜 가뭄에 콩나듯이 요렇게 조금 조금씩밖에 뭐 찾지 못할 것 같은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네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사월 달에 엔트리카 시장에 이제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이제 스타트를 했거든요. 사월 오일부터 이제 인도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첫 달에 삼천칠십이 대를 판매를 했어요. 상당히 좀 많은 숫자를 판매를 했거든요. 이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우리나라에서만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게 아니고요. 미국 시장에서도 상당히 좀 인기가 많아서 미국에서 이제 큰 렌트카 회사에서도 사만 대, 오만 대씩 선주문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판매가 조금 국내에서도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출시 당시부터 이천만 원대 초반대라는 아주 착한 가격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 인기를 좀 끌었는데, 사실 지금 거의 주로 판매되고 있는 거는 액티브 모델이나 알에스 모델 이천칠백만 원대에서 이천오백만 원대 모델이 압도적인 판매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사월 오일부터 판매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천 대 정도를 판매했는데 지금 뭐 입소문을 거의 좀 많이 타고 있잖아요. 인터넷에서도 이 쉐보레 트랙스오버가 상당히 좀 인기를 좀 많이 끌고 있기 때문에 오월 달에는 아마 판매 대수가 아마 적게 잡아도 사천 대는 돌파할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코나나 아니면은 기아의 셀토스를 누르고 가솔린 모델 중에서는 아마 왕자의 자리에 아마 앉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사월 달에 자동차 판매량을 보게 되면 디 올 뉴 그랜저 그렇게 고장이 많이 난다고 하는데도 구천구백구십칠 대를 판매하고 있어서 부동의 일 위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아자동차 쏘렌토가 육천팔백삼십오 대, 기아자동차 카니발이 육천사백팔십일 대, 기아자동차 스포티지가 육천이백팔십이 대, 그 다음에 현대 포터가 육천백팔십삼 대, 더뉴 아반떼가 오천이백사십삼 대로 육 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네시스 지팔십이 사천사백칠 대, 기아 레이가 사천백오십팔 대로 팔 위를 달리고 있는데, 제 생각에 사천 대 중반 정도 판매하게 되면은 어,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거의 한 육 위 정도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마 오천 대 이상 판매하게 되면 한 사 위나 오 위 정도도 노려볼 만한 그 정도의 실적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엔트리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자동차 코나, 그 다음에 기아 셀토스, 새로운 강자로 군림하고 있는 네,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요 세 가지 모델에 대해서 판매량을 한번 여러분에게 아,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월달이 상당히 좀 중요할 거라고 생각돼요. 오월달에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그 이제 판매량이 나오게 되면요, 다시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tent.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